영화 이야기하는 영화 중독자입니다. 이번에 할 영화 이야기는 이천십 년도 작품 언싱커블이고요. 감독은 그레고 조던입니다. 이 영화가 십 년도에 나왔는데 이 감독의 이후의 작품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 상당히 몰입도가 있고 이야기의 구조 또한 어떤 반전이 있을까를 그 내내 궁금해하며 볼 수 있는 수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시간이 많이 지난 영화이나 재미적으로나 시사적으로나 영화를 좋아하는 분이시라면 놓치기 아까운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화는 이야기의 구조도 짜임새가 있지만 그보다는 우리 인간이 도덕적인 선을 얼마만큼 지킬 수 있는지 철학적으로 묻는 영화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다고 고리타분한 영화는 아닙니다. 그 장르는 폭파 테러범과 심리전을 다룬 스릴러에 가까운 장르입니다. 이 영화의 핵심은 아랍 출신의 테러범이 미국 주요 도시에 핵폭탄을 세 군데 설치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비디오로 촬영한 뒤 미 정부를 협박하는 내용입니다. 어, 기본이 테러 영화이긴 하나 이 영화의 특이한 점은 고문 전문가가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아, 범인은 스스로 잡히게 되나 그 어떤 것도 자술하지 않자 미 정부는 고문 전문가에게 이 테러범을 맡기는데 이 고문 전문가와 테러범의 심리전이 이 영화의 주 모토입니다. 보통의 이런 류의 영화에서는 범죄 심리학자가 나오고 그 둘의 팽팽한 긴장감을 연출하는 것이 일반적인 데 반해 이 영화에서는 고문 전문가를 등장시킨다라는 것이 특징인 영화입니다. 인권을 전면에 내세우는 미국이 이런 설정으로 영화를 연출한 것도 특이한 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는 미국인의 안전을 위해서는 이 테러범에게 어느 정도 고문을 할 수 있냐를 묻는 것이어서 다소는 논쟁의 거리도 있을 수 있는 영화입니다. 삼 일 후면 핵폭탄이 터질 수 있는 상황에서 할 수 있는 건 고문밖에 없다라고 판단한 미 정부는 고문 전문가인 헨리를 등장시킵니다. 그 범죄인 또한 단순한 테러범이 아니라 아랍 출신으로서 조국과 민족을 위한 행동이므로 그의 확고한 이념은 그 어떤 고문으로도 그의 신념을 무너뜨리기 힘든 것임을 헨리도 알고 있습니다. 그 헨리 또한 보통의 고통만 주는 그런 고문가가 아니라 심리전까지 생각하고 있는 고도로 훈련된 전문 고문 기술자인 것입니다. 이 테러리스트는 어찌 보면 자국의 입장에서는 독립투사 같은 입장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고문을 참을 수 있는 동기부여가 뚜렷합니다. 해서 자신이 원하는 걸 미국 정부에 알리기 위해 스스로 잡혀온 만큼 의지와 투지가 확실한 캐릭터입니다. 해서 이미 고문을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잡혀왔을 만큼 그의 확고한 의지는 조국을 위한 것입니다.
헨리 또한 고도로 훈련된 고문 전문가로서 보통의 테러리스트와는 다른 차원이 다른 핵을 설치한 인물이므로 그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핵을 설치한 장소를 알아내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둘의 숨막히는 고도의 심리전이 이 영화의 핵심입니다. 아, 물론 곳곳에 반전들이 있고 더욱이 재미있는 건 헨리의 고문 방법이 통하지 않자 자신만의 마지막 카드가 있고 영거 또한 자신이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카드를 각자 가지고 있습니다. 비윤리적인 방법을 동원하면서까지 몰아붙이는 헨리와 그에 맞서 마지막 카드를 준비하는 테러리스트의 영거와의 심리적인 머리 싸움이 그 보는 이로부터 긴장감을 한시도 놓지 못하게 하는 힘이 있는 연출을 보여줍니다. 이 둘의 마지막 승자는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영화입니다. 이상 언싱커블이었습니다.